배우분들 한 분씩 살인자 리포트의 장점과 영화에 합류하시게 된 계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먼저 조여정 배우님.
네, 정말 이렇게 시나리오를 읽었을 때 아, 이렇게 이 형식을 가지고도 영화가 2시간이 가능하구나라고 느꼈을 만큼 아주 본 적 없는 형식의 영화여서 그러니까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해내기 어려울 것 같아서 피하고도 싶었지만 결국은 도전하게 하고 싶은 그런 시나리오였습니다. 그래서 모험을 했는데 결국은 아, 제가 모험을 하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드는 영화였던 것 같습니다.
네, 정성일 배우님.
네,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저도 어쨌든 시나리오를 처음 봤을 때 제가 빠져들 수 있었기 때문에 이거를 어쨌든 배우들이 잘하고 감독님이 잘 연출만 된다면 보시는 관객분들도 충분히 빠져서 보실 수 있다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안 할 이유도 전혀 없었고요. 마찬가지로 너무 값진 경험이었고 결과라고 생각합니다. 네.
네, 그리고 김태한 배우님.
네.
네.
책을 처음 보고 너무 떨렸습니다. 그리고 저는 처음으로 이제 첫 주연에 데뷔하는 영화라서 많이 긴장되고 했지만 너무 좋은 배우들과 스태프진들과 감독님과 함께 하기에 너무 믿고 촬영에 임할 수 있었습니다.